탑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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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야, 이거 좋은데? 순옥이 타고 궁극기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가라, 가라.
맵은 또 상당히 중요한데 그러면 생각해보니까.
뭐 떠오르지 않는 맵은 또 이제 즉흥적으로 만들어보는 창의적인 또 재미가 있달까?
어,
아이큐가 어떻게 되세요?
저 아이큐 이백오십이요.
구십이요.
저도 한 백 몇십이거든요. 그럼 저희 셋 아이큐 합치면 사백 가까이 되니까 사백 아이큐로 한번 창의적인 전략 한번 세워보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요, 지난번 두월간이와 실패한 미션이 있죠. 설치해봐.
자리 해킹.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공격!
아, 나 뭐 <laughs> 메이 벽 치는 곳을 몰라서 실패했었는데, 그래서 오늘은 메이 로일 페이지를 찍고 계신 용사구팔님을 모셨습니다.
아, 빨리 모기 하는 거 있잖아.
빵피님 아이큐 구십, 용사님 아이큐 이백오십, 제 아이큐 한 백이십 되거든요.
물리면 씨, 게임도 제대로 못하겠다.
아이큐 사백오십의 플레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바닥 밑에 물렸어.
지금부터 let's go!
음, 그러네요.
생각보다 꽤 빨리 잡혔는데?
육 분 걸렸나?
첫 한타 제가 뒤에서 납치해올까요? 열로 설치해주시면?
오케이, 오케이, 간다! 어?
또,
가세요!
후, 야, 아 뭐야, 이미 다 들어갔는데?
상대도 뛰면 돼요.
아, 너무 늦었다.
야, 애들 다 이미 다 들어가 있어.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아, 우리 라인 뭐예요? 아, 계속 던지네?
어, 메르시 납치 성공 나이스!
어, 뭐야? 아니, 메르시가 왜 저기서 죽어?
어, 겐지까지 잡았어요.
할만해, 할만해!
아나까지 잡았어요.
오, 레전드! 오, <laughs>
심해까지 잡았어요. 어, 이것이 바로 전략. 아이큐 오백에?
지금 입구 깔아봐, 지금 입구 깔아봐.
오케이, 오케이.
어, 안 깔려.
뒤에 심해, 뒤에 심해, 뒤에 심해.
일단, 일단 깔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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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라인 힐 한 번만요. 이거 어디야? 수가 뭐야 이거? 수가 이동이 왜?
아니, 이거 늘보님이 안 탄 건데요.
저 궁이 아직 없었는데? 잠깐만, 이거 바로 끌리면 안 돼.
아, 너무 그렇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와칸다.
거점!
아! 와, 근데 경기 시간이 이 분인데요? 매칭 시간 칠 분에.
<laughs>
세 배 더 긴데요? 매칭 시간이?
일본이 라인 뺏겼다.
어, 저 왔어요. 뭐 라인 뺏겼다고?
맞네?
왜?
<laughs>
어, 그러면은 여기서 디바로 메이 시메트라 이용해서 자폭을 배달시켜볼까요? 멀리?
자리야 자탄 없자가, 자리야 자탄.
다리아로 할 게 있나요? 자탄?
차도에서 공각 보는 그러는 거?
디바 혹시 궁극기 배달은 어려울까요?
이거는 심해 하나만 있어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뭔가 메이 하면 더 멋있잖아요. <laughs> 갈까 갈까 갈까?
어?
자폭 던질게요.
어, 늦은 것 같은데?
아니야, 괜찮아.
어, 어, 아, 야, 아, 어!
어?
어?
어디로 던지는 거죠?
갑자기 분위기 띠용.
아, 이거 수, 저 벽 위치가 조금 낮았습니다, 선생님.
아니.
아니, 그래, 제가 말했잖아요. 그래서 자탄으로 하자고요.
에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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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탄으로 가보겠습니다, 자리아로. 다음부터는 제가 고집 부릴 때 더 세게 얘기해주세요. 저 고집 불통이거든요.
어떡해요?
삼거점도 있나요?
집중해요.
오, 뭔가 다 있긴 하네요. 라면 맛있나요?
그냥,
음, 맛있어 보이네요. 나도 부셔 먹고 싶다. 라면은 안성탕면 부셔 먹어야 되는데.
아, 라면 안 산단 말이죠.
혹시 안성시에 사시나요?
와, 오늘따라 너무.
<laughs> 네, 죄송합니다. 많이 힘드신가요?
예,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아니, 기다려봐. 이거 거의, 이거 끝까지 밀어야 돼. 거의 끝까지 밀어야 돼.
거의 끝까지 밀어야 된다고요?
저 그 미는 동안 준비 좀 하고 있을게요, 이거.
나 자탄 있어요. 자탄 있어, 나.
이거 훨씬 더 밀어야 돼. 그냥 맨 마지막 구간에, 그,
근데 맨 마지막까지 간 다음에 다시 바꿔오면 괜찮나요? 시간이 되나?
<laughs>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밀어버리면 어떡해.
어떻게든 가겠죠?
우리 이거 가능합니까? 이 분 남았는데?
화물 좀만 더 밀어봐요. 좀만 더 밀으면 죽고서 시계를 바꿔올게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남은 시간 일 분, 과연 우리의 전략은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근데 위치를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디로 가야 돼요? 아, 우리 라, 우리 우리 시메트라 라면 먹어 자꾸.
어, <laughs> 자, 일단 라인 바로 일 인공 박아보겠습니다.
아, 우리 메이도 갔어요.
어, 그,
아, 시메님 이거 가능한 겁니까? 라면 그만 드시고 도와주세요.
어?
네, 팔.
이겼어.
여기 절대 해야 돼, 절대 해야 돼, 여기.
아, 그래요?
어, 여기 시작부터 올라갈 수 있어요.
어, 각이야? 난 첫 한타 이겨야 되겠네요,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아, 일단, 일단 한타 이겼다.
어, 야, 잠깐만. 실화냐? 실화냐?
안녕히 가세요. 와, 저 고리 이거 뭐야, 저거.
와! 야, 저 라인하르트 뭐야? 맞돌진 하려고 했는데 왜 안 됐냐? 버그인가? 요즘 맞돌진 안 되는 버그 있나요, 혹시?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위에, 여기 위에, 여기 위에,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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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케이.
어, 뭐야, 이거? 아무도 반응 못하겠지? 어, 반응하네. 이 라인 고수야! 아!
우리 라인 살려.
아! 아, 섬광 맞았어. 태어나자마자 또.
그래서 겐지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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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컷.
Nice, nice.
아! 야, 상대 라인하르트 랭커야? 왜 이렇게 잘해?
이번에 형 그 뭐냐, 약간 상대, 상대 그 뒤쪽에다가 깔면, 깔면 좋을 것 같아, 이거.
갑니다, 탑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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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야, 이거 좋은데? 뒤통수에서 돌진!
아이고!
<laughs> 이거지! 어, 야, 근데 주방 뭔데?
이거지!
살려.
아, 아.
아, 이제 좀 우리 합이 맞는데요?
어, 좋은데요?
개좋죠.
네, 어, 야, 뽕 받았어. 얘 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유튜브, 유튜브 살짝 하나 나왔어요. 살짝 하나 나왔어.
아, 지금 내가 죽게 생겼어. 아이고, 망치 뭔데? 아, 야, 뒤에 라인하르트 있어요. 저 라인 왜 이렇게 잘해?
괜찮아요. 방송 봐봐, 방송.
라인 내놓으라는데요, 나무늘보님?
한 번만 더 해주세요.
<laughs>
이제 손풀림.
일단은 그 우리 거점 먹혔을 때 뚫을 때 여기 위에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
그럼 한타 이길까, 일단?
오케이, 오케이.
저기 되는지도 체크해줘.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아마 될 거기 같긴 하거든?
아, 야, 나 살려줘, 한 번만. 아!
아, 그만 터지세요.
일 대일 교환. 상대 탱커도 빠졌어.
아이언?
아이언 없습니다, 오버워치.
어, 나 지금 불리한 일 대일 중.
내가 구해줄게요. 어, 내가, 야, 야, 잠깐만, 나도 살려줘.
아, 떨어졌다.
메이님, 나 살려줘야지. 혼자 가면 어떡해. 구하러 왔더니.
아, 저, 저, 저 떨어졌어요.
나도 살려. 혼자 이거 또 나 정치당한다. 이거 메이 탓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희가 정치당하는 거 아니에요. 수정이 돼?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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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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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케이.
아, 안 갈! 안!
형, 확인해 보냈잖아.
Plan B, plan B.
플랜 B 같은 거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 야, 대리받고 그만 쳐갔냐는데요? 이럴 때 홍보해야 돼요. 트위치 나무늘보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유튜브 방피스. 음.
심한 말 해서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요, 이제 미안해요.
와, 진짜 이렇게 극한 직업입니다.
유니콩님 미안해요. 라인 잘하고 싶었어. 근데 상대 탱커가 너무 잘했어.
유튜버 스트리머가 진짜.
한번 보세요.
<laughs> 이거 한 명 더 부르면은 이상한가?
누구 부를까요?
힐러가 한 명 있어야 될 것 같아.
네.
시청자분 중에 한 분 힐러분 납치해볼까요? 어, 오셨다. 아, 푸비고는 안 됩니다.
뭐 유니콩님 아까 그 그분 아닌가?
네, 오셨습니다. 저한테 <laughs> 미안하다고 후원해주셨어요.
아하.
어, 아이엠발도 좋잖아요.
어, 좋죠 여기.
오.
처음에 한번 여기, 여기로 시작해서 납치해도 될까요? 지금? 지금, 지금 되나?
여기, 여기 한다, 여기 한다, 여기 한다?
오케이, 고고고고고고고고고.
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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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쳐 덮쳐 다 같이 타서 뒤로 덮쳐.
오, 상대가 봤는데요. 자, 어그로 어그로 좀.
Nope. 아!
<laughs>
아 근데 상대 반응 못했어. 아 이거 아까운데.
아니, 왜 아무도 안 타?
이거 다 같이 넘어야 돼. 다 같이.
아니, 다 탔어요.
이 친구, 이 친구, 이 층, 이 층, 이 층.
오케이, 오케이, 지금, 지금, 지금.
이 층 와봐, 이 층 와봐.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go.
여기 와갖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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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아, 나, 나, 나.
갈까 갈까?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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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순옥이 타요. 하나 둘 셋 타 타 타 타 타 타 타 타 타 타. 여긴 몰랐지. 하하. 어, 나이스. 좋았어. 오.
오, 레전드!
야 상대 아예 몰랐어.
이게 지능 플레이라는 겁니다.
와 화물 밀리는 척.
아시겠습니까?
너, 너가 콜해줘, 너가 콜해줘.
화물 밀리는 척.
오케이, 오케이. 내가 콜할게. 기다려봐.
나 궁도 있어요. 모든 전략은 완벽하다. 이제부터 시작이다.
그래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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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지금.
진고 진고 진고.
아, 나, 나, 나.
뒤에 석양인데. 으악! 순옥이 타고 궁극기. 하하! 다 눕혔어.
Nice, nice, nice.
빵! 빵! 오케이.
Nice.
저기, 저기, 저기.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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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타 타 타 타 타 타 타 타.
자는 되나? 오케이.
아, 자리야, 까비.
메르시필 나이스. 야 전략 좋다.
왔어, 왔어, 왔어. 나이스.
오.
전략 완벽해.
아, 나 알아주니까,
야 이렇게 깔끔한 거 어색합니다. 삼 초!
다시 이거, 다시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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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이 초! 일 초! 가가가가가가가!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오! 나이스 돌진!
아,
윈스턴 보는 중 나이스!
어, 다 잡았다. 나이스.
오케이 좋았다.
하루 종일 비비네, 이거.
야.
봤습니까? 저의 두뇌?
오, 야 근데 그런 자리는 어떻게 알고 있는 거냐? 신기하다.
말했잖아요. 저는 여기저기 다 비벼봤다고.
다음엔 또 다른 조합으로 해볼까요?
나쁘지 않죠.
용 선생님도 의향 있으십니까?
<laughs> 아, 어, 그거 살짝, 어, 저, 네, 의향 있습니다, 저도. 예.
아 그렇습니다. 뭐 되게 많이 다음부터 오기 싫은 것 같은데.
예, 아니, 아니요, 절대 아니에요.
아니 아니 오늘 아, 한 다음 주 다다음 주쯤에 한 번 또 할까요?
<laughs> 너무, 너무 재밌어요, 지금. <laughs>
한 이 주에 한 번씩 텀으로?
오늘 여기서 그럼 마지막인가요?
아, 한 판 더 하고 싶으신가요? 한 판 더 돌릴까요 그러면?
<laughs> 이것 좀 일단 밀면 돼?
정면, 어, 일단, 일단 좀 밀어야 돼. 한번 좀 밀어봐.
오케이, 오케이.
이거 정면, 안, 자, 정면으로 밀어.
그러면 순동기 바로 반대쪽으로 서 이 층으로 설치할게요. 순동기 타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소주 쫓아냈고 나 피육
우리 지금 라인 없어요. 천천히요.
확인.
안 돼, 밀면 안 돼. 영상 깔아요.
아 밀면 안 되는 거예요? 밀면 안 되는 거야? 밀면 안 된대. 어 <laughs> 어떻게 하라고 우리.
<laughs> 어떻게
오케이
여기다가 여기, 여기, 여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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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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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확인 확인. 아, 설치했어 설치했어. 타 타 타 타 타 타 타 타. 어 뭐야 반대로 넘어. 야 나 꼈는데 뭐야 어디로 내려.
야!
나이스.
<laughs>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굳이 밀 수 있는 거 굳이 굳이 돌아가서 꿀잼 각 좋아요. 어 여기는 삼 거점은 있다. 많다. 딱 보인다.
네, 사람은 있어요.
어, 저기.
일단 여기 딱 넘어가는 거 딱 보이죠, 그냥. 이거 자리가 자타질 것 같거든요, 이거.
오케이, 내가, 내가 바로 밀어줄게.
나 꿀잠? 일단 이거, 이거 화물 밀자, 화물 밀자, 화물 밀자, 이제.
아, 루시오 이속 있으니까 심해 진짜 좋은데?
가, 그냥 가.
수, 스무 개.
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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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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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오, 나이스 나이스. 잘 넘어왔어. 상대 아무것도. <laughs> 나이스, 좋다 좋다.
<laughs>
나이스 나이스.
완벽해.
화물 밀어, 화물 밀어. 오케이, 이거지.
이지.
이렇게 해서 오늘 빵피스니까 용사구팔이가 그냥 컨텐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음에 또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맞습니까? 이것이
우리가 너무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보고
전략이라고.
잘하니까 상대팀 욕먹는데?
싶으신 명장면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안, 님들.
유바.